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저번에 새살침 치료 시작했다고 영상 올렸었잖아요. 그 후로 이제 몇 번을 더 받아서 오늘 그 중간 경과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얼마나 얼굴이 좋아졌을지, 얼마나 패인 흉터가 채워졌을지 궁금하시죠? 저는 지금 새살침 치료를 6번째 받은 상태고요. 6번째 받고 일주일 반 정도 지난 상태예요. 뒷부분에 병원에서 찍어온 before after 사진도 보여드릴 건데 그 애프터 사진은 5회 시술 마친 사진이에요. 왜냐면은 5회 시술을 받자마자 찍으면은 막 상처가 나 있고 막 피나고 이러니까 그때 찍으면 너무 아사리판이잖아요. 그래서 6회를 받으러 갔을 때 찍으면 이제 5회를 받고 어느 정도 아문 상태에서 사진을 찍게 되는 거니까 이제 그렇게 비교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일단 좀 줌을 당겨서 지금 얼굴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쭉 한번 당겨 볼게요. 이쪽 볼은 지금 이 정도 상태이고요. 반대쪽 볼은 이 정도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피부를 되게 글로우하게 해놔가지고 빛반사 때문에 잘 안 보이시죠? 약간 이렇게 해서 좀 보여드릴까요? 제가 이 볼 부분에는 이렇게 깊은 상처가 많아가지고 얘네는 좀 차오르려면은 좀 더 시간이 경과돼야지 올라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관자놀이 부분, 여기도 제가 패임이 되게 많았었는데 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죠. 반대쪽 관자놀이도 이 정도 상태고, 그리고 이마도 이렇게 좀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줌을 많이 당겨서 봐도 전보다 얼마나 좋아졌는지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제가 사진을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여기 오른쪽 관자놀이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저 시술해주는 원장님도 관자놀이는 거의 한 70% 정도 많이 올라왔다고 말씀을 해주실 정도로 가장 눈에 띄게 호전이 보이는 곳이거든요. 근데 애프터 사진에는 시술을 계속 받고 있다 보니까 붉은기가 좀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감안해서 보셔도 패인 부분이 좀 많이 올라와 있는 그런 게 보이시죠? 이 부위에서 크기가 가장 커서 눈에 딱 띄는 요 흉터를 비교해 보면은 많이 좀 차 올랐고, 그리고 그 패여 있는 그 경사라고 해야 될까요? 그 부분이 많이 완만해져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볼 부분을 비교를 해보면은 이 볼 부분 애프터 사진은 사진 자체가 조금 이게 선명하지가 않아서 약간 이렇게 블러 처리된 것처럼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좀 감안해서 보셔도 여기도 좀 많이 올라와 있죠. 근데 이 볼 부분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깊게 패여 있는 흉터가 많아서 이 관자놀이보다는 조금 이제 살이 차오르는 게 좀 더디긴 합니다. 그래도 이 볼 부분도 살이 좀 많이 차오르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 관자놀이도 비교를 해볼게요. 이쪽 부분은 제 눈에 가장 띄는 이렇게 삼각형 <laughs> 모양의 이 흉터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이렇게 좀 미미한 것 같은데 그 주변에 좀 패여 있는 이 흉터들이 많이 거의 차올라서 되게 완만해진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왼쪽 볼을 보면은 이 부위는 약간 아직은 되게 아쉬운 느낌이 들긴 해요. 다른 부위에 비해서. 그래도 너무 깊은 흉터 말고 얕은 부위 흉터는 어느 정도 살이 많이 올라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사진으로 비교를 하니까 패인 흉터가 많이 좋아지고 있다는 게 보이시죠? 실제로도 주변에서 되게 좋아졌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있어요. 제가 실제로도 아, 살이 많이 차올랐구나 하는 거를 체감할 때가 있는데, 백탁이 있는 <laughs> 선크림이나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 특히 이 부분이 좀 깊은 흉터가 많았나 봐요. 그래서 이 부분에는 항상 그 흉터, 패인 부분에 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그거를 빼내서 <laughs> 다시 이렇게 펴 발랐어야 됐거든요. 근데 요즘은 생각해보면은 그런 거를 신경 쓰지 않아도 파운데이션이나 백탁 있는 선크림이 여기에 낀다, 이런 현상이 거의 없었던 것 같고, 제가 이 패인 흉터를 제일 체감을 하면서 스트레스 받았을 때가 언제냐면은 브이로그 편집을 할 때예요. 사실 그냥 제가 거울만 이렇게 보면은 막 이렇게 이렇게 잘 안 보고 보통 이렇게 정면으로 보잖아요. 그래서 정면으로 봤을 때는 그냥 눈, 코, 입 제자리에 잘 붙어 있고 그냥 그렇구나 그냥 이러면서 있었는데, 이제 브이로그는 걸어 다니면서 이렇게 보통 이렇게 많이 찍거든요. 이게 얘기를 하면서 아니면 길을 걸어가면서 이렇게 찍는데, 그러면은 나중에 편집을 할 때 이 측면 부위가 너무 잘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가 너무 막 패여 있고, 그렇게 패여 있는 거는 메이크업이나 이런 것도 가려지지 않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이렇게 옆에서 찍는 장면은 괜찮은데도 여기가 너무 신경을 쓰여서 막 잘라버리고 그런 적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 싱가포르 여행 브이로그를 편집을 하면서 여기가 이렇게 측면이 신경 쓰여서 패인 흉터 때문에 잘라낸 컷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되게 많이 좋아졌다라는 거를 느끼고 있어요. 제가 5회를 받고 싱가포르 여행을 갔다 왔기 때문에 이제 딱 5회 때 그런 걸 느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제가 패인 흉터가 많고 깊은 편이다 보니까 정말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정말 그냥 이런 패인 흉터 없는 피부에 비하면 아직도 갈 길이 멀긴 하잖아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게, 제가 옛날에 막 10년 전에 6번을 받고 안 받았었는데 그때 왜 6번만 받고 안 받았을까? 이왕이면은 더 어렸을 때 빨리빨리 해서 더 좋은 피부를 가지고 더 오래 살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아쉬움이 조금 들긴 하는데, 그래도 지금이라도 이렇게 채워나가면서 패인 흉터를 좀 치료를 해가면서 되게 만족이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 1회 후기 영상에서 정말 너무너무 아팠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도 아프긴 하거든요. 안 아프진 않아요. 근데 1회 때에 비해서는 요 정도면은 그냥 매일 받아도 아프긴 하지만 뭐 이렇게 상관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때 1회 받았을 때만 해도 이 남은 회차를 도대체 어떻게 견뎌야 되나 막 이런 걱정이 되게 앞섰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패이면서 그 밑에 조직이랑 막 이렇게 얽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얽혀 있는 조직을 끊어내는 작업을 뭐 1, 2회 때 초반에 집중적으로 하기 때문에 더 아픈 건 사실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패인 부분이 점점 올라오면서 강도도 조금 덜하게 되고 제가 느꼈을 때 그런 고통도 좀 많이 덜어져서 요즘은 진짜 받을만 하고요. 그리고 그 시술을 받기 전에 보통 이제 자기한테 잘 듣는 진통제 있잖아요. 진통제를 30분 정도 전에 먹으면은 좀 효과가 있다고 해서, 그래서 3회차 때부터는 항상 30분 전에 이젠6 프로를 하나를 먹어요. 근데 뭐 그래서 그런지 좀 이렇게 고통도 많이 덜어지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너무 만족하면서 받고 있는 새살침 중간 경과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새살침에 대해서 뭐 궁금한 거 있으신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 최선을 다해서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